궁금한 사람은 어디든지 찾아가서 만나는 장원재의 길거리 인터뷰. 오늘은 동경에서 발행되는 주간지죠. 통일일보의 홍형 주간 모시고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통일일보인데 주간으로 나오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이게 그, 어, 막 일간지였는데, 그, 막 여러 가지 경영상 문제가 있고 그래서, 어, 요즘 신문들 잘 안 보지 않습니까?
네. 예, 종이신문을 특히 안 보는, 네.
예, 종이신문, 예. 그래, 막 일본에서 쭉 일간으로 하다가 주간으로 지금은 뭐 다시 돈이 생기면 이제 일간으로 돌아가야죠.
예. 다시 일간으로, 네.
예.
동경에서 천구백오십구 년에 창간된 이 유서 깊은 민족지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네.
그 통일일보는 그 창간하신 분이 이영근 씨라고 그 많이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는데요.
네.
그 민족일보 사건에 관련이 되셨고, 예, 또 그 전에 그 조봉암 씨의, 예, 조봉암, 조봉암 선생의 비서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아, 조용수 사장, 사장, 예, 뭐, 네, 죽산 조봉암, 네. 네, 음,
그분은 어, 본래 공산당은 아닌데 뭐 해방정부에서 여러 일이 있었죠.
네, 음, 예,
이제 일본에 오셔가지고 어, 일본에서 그 이제 민족운동을 하시면서 이 신문을 창간하셨다고 그럽니다.
네,
근데 이분이 이제 육십 년대부터 어, 박정희 대통령의 근대화 노선이 이게 가장 그 역사적으로 맞다 해서, 예, 그래서 박 대통령의 동지로 변신을 하십니다.
네, 음, 네, 합당한 길이다. 네, 네,
그래서, 어, 일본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김일성과 싸우는 박 대통령을 일본에서 어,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성원하신 그 핵심적인 분이시죠.
음, 네, 지지하고 성원하는, 네. 통, 통일일보는 조총련과의 그 최전선에서 싸움을 벌였던 이른바 민족 정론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역사적인 인물입니다, 그분. 그렇습니다. 예.
일본의 사정, 남북 대치 상황이 어떻게 보면 일본에서 훨씬 더 첨예하게 벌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뭐, 그, 정 박사님 잘 아시겠지만은, 그, 우리 그 육이오 전쟁이, 육이오 전쟁이 오십삼 년에 휴전이 되면서, 예, 한반도의 열전이 냉전으로 변하지 않습니까?
네. 예. 네, 오십삼 년 칠월에, 예. 예.
그래서 이제 당시에 세계적인 냉전에서 가장 중요한, 뭐, 세계 전체가 동서냉전이었지만은, 한반도의 우리의 육이오 전쟁이 전 세계로 전장이 냉전이 확대되면서 그 과정에서 가장 핵심적인 남북이 대결했던 전장이 바로 일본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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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일본에서 한국을 위해서 냉전에서 가장 맹렬하게 싸운 신문을 저는, 저는 뭐 그보다 훨씬 아래 세대지만은 그것이 바로 이 통일일보였다.
네. 네.
그러니까 두 번의 큰 공적을 세웁니다. 통일일보가. 그 칠십 년대 초에 그 우리가 육십오 년에 일본하고 국교 정상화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한일 국교 정상화.
예, 정상화.
네.
한일 국교 정상화 이후에 그 조총련이 압도적이었는데 한일 국교 정상 이후에 조총련 세력과 민단 세력이 오 년 만에 대등한 수준으로 바뀝니다.
네. 네.
어, 저희가 현대사를 이제 다시 되돌아보면 그때 그 평양은 그 현실적으로 그 뭐 개들 말로 어, 김일성이가 수령이 지도하는 동포 사업이 처절한 실패를 경험하는 거죠.
예. 음. 네.
어, 조총련이 무너지고 어, 우리 대한민국을 지지하는 민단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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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력이 뭐 순식간에 대등하게 되니까 민단을 통째로 삼키는 공작을 하게 됩니다.
음. 네, 민단 세력이, 그러니까 거류 민단 세력이 이제 세를 확장해 나갔으니까요. 네. 네.
평양이.
예.
그래서 민단 내 저쪽에 그 우리로 말하면 프락치죠.
예, 프락치를 넣어서, 네, 와해 공작도 하고,
프락치를 넣어서 어느 날, 어느 날 민단의 간판을 그러니까 조총련과 통일전선으로 바꿔다는 수준까지 거의 갔죠.
네. 음. 네.
어, 그때 그것을 다시 원상 회복시키는데 그때 결정적으로 활동한 것이 통일일보가, 예.
아, 통일보군요. 북한에 대해서 일본 사회당, 이른바 그 자민당 장기 독재 체제의 제일 야당이던 일본 사회당이 북한이라 그러면은 무조건 편을 들다가 결국 김정일이 일본 인질 납치했다 시인하는 순간에 그냥 당세가 바로 그냥 고꾸라지듯 사그러들지 않았습니까?
그, 그 문제는 이제 저도 이제 현대사를 저희 칠십 년사를 이렇게 되짚어보는 입장에서 보면은 그 처음에 육십 년대까지는 그 조선노동당이 일본 공산당을 그 주 상대, 상, 주 상대로 해왔죠.
네. 예. 네. 이른바 모정, 아, 주, 주 상대당. 네, 네.
뭐 그 문제를 또 설명하려면 또 다른 기회에 뭐 말씀드리면 모르겠지만 지금 그러다가 창구를 그 현실적으로 일본의 이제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자민당과 사회당 양대 정당 체제가 되니까 군소정당인 일본 공산당을 버리고 사회당을 주 파트너로 예, 갈아탑니다.
네. 네. 예. 이제 갈아탄 거죠. 네, 예.
그러다 사회당이 이제 장기적인 정체와 퇴조 현상이 보이니까 이미 칠십 년대 말부터 자민당, 집권당인 자민당을 바꿔타는 공작을 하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이미 팔십 년대가 되면 자민당이 주 평양의 공작 대상이 되고 사회당도 이미 영도 폐기 쪽으로 돌아갑니다.
주 이제 counterpart. 네. 예. 네.
이제 그 사회당이 어리석게도 그 뭐 설마 뭐 조선노동당이 예를 들면은 어 그 동서냉전이 끝나면서 그 자민당 부총리는 가네마루가 아, 가네마루 신이 그 평양에 가지 않습니까?
음. 네. 가네마루 신. 네. 네.
동서냉전 끝났으니까 아, 북한하고 이걸 터보겠다.
예. 네.
그때 자민당과 바로 말씀하신 일본 사회당과 합동대표단이 가서 조선노동당하고 삼 당 공동선언을 내게 되죠.
예. 네.
그때 이미 사회당이 만약 제대로 파트너였다면 사회당을 불러서 노동당과 사회당이 공동성명이 나왔을 텐데 이미 사회당은 아무것도 아니다.
네.
그러니까 사회당을 불쏘시개로 쓴 거죠, 평양이.
그러니까 평양이라는 집단은 언제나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네, 이런 행태를 수십 년간 거듭해 왔습니다.
그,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불쏘시개로 쓸 수 있으면 뭐 국내에서도 아마 그런 일이 많을 거로 생각되지만은 그 평양이 대일 공작에서도 수시로 불쏘시개를 바꿨다는 것을 어, 지난 몇십 년 역사를 통해서 어, 공산당에서 사회당, 사회당에서 자민당으로 말을 바꿔타면서 어, 한 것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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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혹시 국내에도 그런 분이 계시다면 언제든지 용도 폐기될 각오를 하고 있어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네요.
그, 그렇죠.
네.
뭐 저쪽하고 어, 일단 한번 행동을 섞으면 아무 때나 용도 폐기가 됩니다.
네.
예를 들어서 어, 한국에서도 뭐 대북 밀사로 갔다 오신 분들이 조금만 정권이 바뀌고 그러면 사정없이 용도 폐기로 평양이 망신을 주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평양이 망신을 주고 용도 폐기해 왔습니다.
망신을 주지 않습니까?
예.
일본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였죠.
네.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 통일일보가 또 한 번에 아까 제가 그, 예, 공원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네, 공헌, 역사적 공헌을 한 사실. 네.
그게 구 년 전인데요.
네.
그 노무현 정권 때, 노무현 정권이 이 김대중 노무현 노선에서 북한과 연방제를 지향하는, 예, 낮은 단 연방제를 지향하는 시나리오에 에, 최초 착수한 것이 조총련과 민단을 하나로 만드는 이천육 년으로 제가 기억합니다.
네. 네, 낮은 단계의 연방제를 하려고 그랬죠. 예. 네. 아, 하나로 묶어서 이른바 교포사회부터 통일하자 뭐 그런 공작이 있었죠.
그렇죠. 예, 예, 맞, 맞습니다.
네.
그거에 당시에 뭐 청와대가 아, 그쪽 방향을 잡아주니까 당시에 주일 한국 대사관이 앞장서서 민단과 조총련을 하나로 합방을 하도록 공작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 공작이 아무도 몰랐죠.
네.
어, 그게 터지고 난 다음에 어, 결국 일본에서 뭐 동포들이 이, 쭉 이제 뭐 요즘 인터넷 좋지 않습니까?
네. 아우, 그때 지금 그때 말씀하시니까 그때 민단의 이른바 그 애국 인사들이 이런 식의 그 말하자면 단체를 이런 식으로 합치는 건 절대 불가다.
예. 예. 그래서 궐기를 해서 그 대사관의 시나리오, 뭐 청와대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에 의해서 그 반국가 단체인 조총련과 합체하려고 하던 집행부를 탄핵을 해버렸습니다.
네. 네. 아주 처절하게 싸웠던, 네, 그 기록.
처절하게 싸웠죠. 뭐 누가, 예.
네.
그때 주역이 사실은 또 이 통일일보입니다.
통일, 통일일보였군요.
저는 그때까지 아직 통일일보 일을 안 하고 있었는데 통일일보가 그때 이제 주역이 돼서 했기 때문에 저는 그때 제가 바로 옆에서 그 모든 장면을 봤기 때문에
네. 네. 아, 지금 말씀하시니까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예, 그래서 그 통일일보가 어, 재일동포 사회 칠십 년 동안 그 국가를 구하는 두 번의 큰 일을 했었다.
네. 음. 네.
그건 저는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때 뭐 삭, 예. 그때 삭발 시위도 하고 규탄 성명도 내고 결국은 적법한 절차를 거쳐서 당시 집행부를 탄핵해가지고 민단이 조총련으로 흡수되는 걸 막았던 엄청난 일이 이천육 년에 있었습니다.
당연히 했습니다. 막았습니다. 이천육 년 그것 때문에 당시에 정부에 이제 동포를 위한 지원금, 보조금이 있었는데 당시에 그 노무현 정권이 지원금 지급을 일시 중지까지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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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이거는 정말 배은망덕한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그 일본 대사관 자리, 그거를 이른바 민단 동포들이 성금을 내가지고 그 돈으로 땅을 사서 거기에 지은 거 아닙니까?
어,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근데 뭐 저는 어, 당시에 그 분위기가 아 이것이 이, 결국 노무현 정권에 의해서 그 음모라고 하는 것이 그걸 탄핵하고 어, 뒤집고 정상화 회복을 시켰을 때 그 당시에 노무현 정권 당시에 외교부가 민단하게 정상적으로 지원되게 돼 있었던 보조금을 중단시켰다는 자체가 자기들의 음모가 좌절됐다는 걸 증명하는 그런 증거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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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의 역설적인 증거라고 볼 수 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해외 동포들을 어떤 목적에 따라서 이용하려고 했던 것이 바로 이런 것으로 정황 증거를 통해서 이제 드러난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어, 뭐 그건 명명백백하고 당시에 이제 한국에서도 유명한 그 어, 뭡니까 그 한통련의 한통련의 수계급에 해당되는 곽동희.
네. 네. 네.
곽동희는 지금도 소위 육일오 민족공동위원회
무슨 의장, 위원회 의장인지 그렇죠.
해외위원회 뭐 의장인가 그렇습니다.
네. 네.
해외 측 의장
그러니까 오랫동안 그 사람은 대한민국의 출입 금지, 입국 금지가 돼 있다가 하필이면 또 특정 정권 땐 그게 풀렸었어요.
풀렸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그런 상황을 보면서 어 그 결정적인 전후 사정을 안 것은 실은 그 곽동희라든가 이 사람들이 당시에 너무 빨리 승리 선언을 했어요.
네. 네. 네.
그 경위를 스스로 자기들 입으로 밝혀버렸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어 이건 볼 것도 없다.
네. 네.
아, 승리 선언을 먼저 했기 때문에 동포들이 그거를 보고 격분을 해서 어, 이거는 대한민국 헌법에 반역하는 거다 해서 권리개한 것을 그게 이제 재일동포 사회에서 자랑할 수 있는 사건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아유, 그 잊고 있었는데 지금 기억을 되살려 주시니까 새삼스럽게 정말 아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영어에 jump of the gun, jump of the gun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총 쏘기 전에 먼저 와 이겼다고 이제 딱 그거였네요.
예.
외교관 생활 오래 하셨는데 한일 관계 심상치 않습니다. 어떻게 풀어가야 됩니까?
어, 뭐 이거는 참 뭐 간단하게 설명하기 어려운데 제가 보는 감으로는 지금 이렇습니다.
네. 네.
현실적으로는 그 막 이명박 정권 때 이명박 대통령이 그 처음에 방중을 할 때 그 냉전의 유물인 한미동맹에서 나와라 뭐 이제 이런 말을 중국이 하죠.
네. 그 내정 간섭 아닙니까, 그거?
내정 간섭이고 또 그 뒤에 이제 중국 사람들이 쉽게 말해서 미국만 아니면은 손을 봐야 되는데 미국 때문에 못 본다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근데 이게 뭐 복잡한 경위가 있지만은 일본에 다수의 일본 사람은 한국에 대해서 사실 적의를 가질 이유도 없고, 그런데 아무리 그게 다수라도 한국에 대해서 적의를 가진 사람들이 한국을 손봐야 될 나라라라고 이제 캠페인을 벌치면 또 그거를 적극적으로 반론 반박하지 않는 이상 그쪽으로 여론이 흘러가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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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습니다. 네.
지금 사실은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일본에서 그게 오해에 의해서건 일본의 소위 저희가 말하는 좀 질이 나쁜 우익들은 한국을 손봐야 될 나라라.
네. 네. 폐쇄적 국수주의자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는.
예. 그러니까, 예.
네, 그 질이 나쁜 일본의 우익들이요.
그러니까 근데 한미동맹이 있으니까 한국을 한미동맹에서 떼어내기만 하면 한국은 손볼 나라.
네. 아, 일본도 손볼 수 있고 중국도 맘대로 손볼 수 있고 이제 이런 나라가 된다고 보는 거죠.
뭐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한국은 예, 예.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보면 저희가 여기서 한국의 새로운 면, 아, 한국은 자기들이 지금 아주 우습게 보고 있는데 아, 그게 아니구나 하는 깜짝 놀랄 정도로 저희 자신이 변하지 않으면 중국은 물론 일본의 일부 세력도 한국은 손봐야 될 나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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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시탐탐 손보는 네.
또 하나는 지금 미국의 공통의 동맹국인데 일본의 한국을 그 반한파들은 한국을 중국의 동맹국처럼 표현을 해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 네. 네. 예.
이게 심각한 이야기입니다.
네.
또 그것이 태어나게. 그래서 어 지금 아베 정권에 대해서 제가 위험성을 느끼는 것은 이거는 아니다.
네. 음.
이럴 수는 없다. 역시 뭐 제가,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네.
좀 오랫동안 칠십 년 가까이 미국의 보호국으로 지내다 오다 보니까 뭐 이 사람들이 냉정하게 세상 보는 눈을 잃어버린 거 아닌가 싶은 생각조차 듭니다.
음. 네.
저는 사실. 근데 문제는 경위와 어떻든 다수의 선량한 사람, 한국에 대해서 호의와 선의를 가진 사람이 어떻든 간에 한국을 중국의 동맹국처럼 소설을 쓰는 그런 놈이 있었어요.
음. 네. 음.
소설 속에서 한중 연합함대가 미일 함대에 쳐들어온다 뭐 이런 소설을 쓰는, 벌써 몇 년 전에 나온 소설인데,
네. 아주 노골적으로 거짓말을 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한국을 대륙으로 밀어붙여서 그러니까 미국의 그런 고자질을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한국은 어차피 중국의 속국이 되는 나라니까 뭐 포기하시오.
음. 더 이상 신경 쓰지 말아라.
응, 포기하시오 하는, 예.
네. 지원도 하지 말아라.
그런 그 그러니까 가장 저질 그런 것이 있는 것이 사실 현실입니다.
네.
그리고 그것을 적극적으로 당당하게 설득하고 반론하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아쉽게도 그런 게 잘 안 보이네요.
네. 네. 자, 어느덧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요. 배나TV 열심히 보시는 걸로 저한테 말씀하셔서 제가 아주 감동했습니다.
예, 저, 예, 저, <laughs> 예, 제가 일본에서도 인터넷으로 많이 봅니다.
네. 독자들이, 시청자들이 많습니까?
예, 예, 아, 뭐 오늘, 예, 뵙게 돼서, 예, 제가 선전합니다.
네. 네.
배나TV 봐라 하고 선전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홍형 주간께서는 이른바 애국 인사들의 글을 일본어로 번역해서 일본 사이트에도 올리고 이 통일일보 사이트에도 올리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그 너무 일방적인, 너무 일방적인 왼쪽의 글들이 거의 도배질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래서는 안 된다.
네.
그래서 저희 그 좋은 전문가들 글, 또 우리 조갑제닷컴의 기사 뭐 이런 거를 어, 저희가 블로그 형식이나 뭐 여러 형식으로 예, 소개하려고 노, 많이 노력을 합니다.
네.
한 육, 칠 년 됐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이 한반도 안에서 벌어지는 일보다는 일본에서 벌어지는 일이 훨씬 더 열띠고 치열한 것 같습니다. 통일일보의 분투와 홍형 주간님의 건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